궁금증을 해소해드릴 찾아라 보령입니다. 앞으로 보령의 이모저모를 쏙쏙 파헤쳐 소개해드릴 텐데요. 어? 오늘의 미션? 기대되는데요. 한국에서 가장 큰 갈매기를 찾아라. 와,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지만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첫 번째로 보령 시민들에게 여쭤봤는데요. 모르겠어요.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. 아니요, 못 봤어요.
한국에서 제일 큰 갈매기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어디 있는지 알고 계세요?
이거 아니에요? 부산 갈매기지 뭐.
이거 부산 갈매기.
백갈매기? 부산 갈매기.
저희
백갈매기? 먹갈매기. 보령에서 최고 큰 갈매기가 뭐래요?
갈매기를 어디서 찾지? 어떡해. 왜 갈매기를 찾아도 찾아도 없는 거야?
아가씨! 아가씨, 아가씨!
네?
왜 그래요, 왜? 왜? 예.
갈매기가 한국에서 제일 큰 갈매기를 찾고 있는데 없대요.
아이고, 욕장에 가야지. 해수욕장, 대천 해수욕장 몰라요?
아, 맞다.
응.
갈매기는 바다로 가야지.
해수욕장이가 있다. 해수욕장.
감사합니다.
응, 해수욕장이가 찾아, 해수욕장이가.
찾았다. 첫 번째 단서를 가지고 도착한 대천해수욕장. 오랜만에 바다에 오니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인데요. 어? 저거 갈매기 아니에요? 보세요. 맞죠? 갈매기다! 와, 역시 보령의 시조가 갈매기인 데는 이유가 있었네요. 이렇게 많은 갈매기가 있을 줄이야. 오늘의 미션! 내가 해결한다 전해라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갈매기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?
모르겠는데요. 이 날라다니는 중에서 제일 큰 걸로 고르면 되잖아요.
저 중에서요?
예.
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갈매기가 있다고 하는데 혹시 알고 계세요?
어? 저쪽에서 봤는데?
아, 정말요?
혹시, 예.
드디어 갈매기 위치 확보! 아, 분명히 어디 근처라고 했는데. 어? 저기 뭔가 보여요! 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한국에서 제일 큰 갈매기! 대천해수욕장 광장에 설치된 보령의 시조 갈매기 조각상은 큰 규모의 볼거리와 더불어 보령의 상징성을 나타내며 명소로 자리 잡고 있다고 하네요. 와, 이보다 큰 갈매기는 없을 것 같아요. 제 몸의 한 10배는 돼 보이는데요. 찾아라 보령의 첫 번째 미션 성공! 여러분의 궁금증이 모두 풀릴 때까지 찾아라 보령이 함께 할 테니 많은 제보 바랍니다.
찾아라 보령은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. 보령시 페이스북과 보령시 카카오스토리를 통해 시민 여러분의 신기함이 담긴 소재를 보내주세요.